여러분 안녕하십니까. 6월 2일, 6월 2일 국내야구, 국내야구 이제 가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어제 경기는 뭐 아시다시피 알칸타라가 5이닝 3점 켈리, 제가 어제 그랬죠. 켈리가 못 던지다가도 두산만 만나면 잘 던진다. 두산만 만나면 굉장히 잘 던져요. 잘 던지기 때문에 뭐 어제 그런데 이제 뭐 결국엔 불펜 싸움이 들어갔습니다. 불펜 싸움. 불펜 싸움이 됐지만 뭐 지는 경기에서 오스틴이 이제 홍건희를 털면서 했어요. 엔스, 둘 다 이제 믿기는 힘듭니다. 엔스가 이긴 경기도 2실점을 하고 이겼어요. 승리 투수 된 경기도. 그렇기 때문에 넘어가고. 엔스도 어제 이제 뭐 켈리가 잘 던졌기 때문에 잘 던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두산 선발 김유성은 아시다시피 뭐 경쟁력이 없어요. 경쟁력이 없으니까 오늘 불펜데이입니다. 불펜데이. 그럼 불펜으로 가야 되는데, 불펜으로 가는데 지금 불펜을 갖다가 지금, 응? 그저께 이제 어제 알칸타라 쓰고, 알칸타라가 5이닝밖에 못 던져요. 불펜이 지금 양팀 모두 과부합니다. 이쪽도 마찬가지죠. 지금 유영찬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예, 유영찬? 유영찬이지. 나올로미. 이쪽도 이제 연투 걸리는 데 있어요. LG 지금 뭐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지만 지금 이제 양팀 모두 믿기 힘들어요. 이거 솔직히 믿기 힘들고요. 두산이, 아까도 어떤 분이 있지만, 두산이 이제 오늘은 뭐 되갚아준다라는 거 하지만은 지금, 저기 뭐야, LG 빠따. LG 빠따. 5월, 제가 이제 5월에, 이건 내가 처음에 시리즈 시작할 때 말씀을 드렸는데, 시리즈 시작할 때 말씀드렸는데 지금 5월 빠따. 5월 빠따 1위는 지금 두산이고, 그 다음 밑에가 LG예요. LG. 근데 평자가 아니라 둘 다 이거 차이는 없어요. 차이는 없어요. 둘 다 믿기 힘들어요. 그렇습니다. 얘네들 마찬가지죠. 그 김유성, 그 뒤에 나오는 지금 얘네들은 아시다시피, 뭐야, 만나면 오바입니다. 솔직히. 왜 만나면 오바냐면은, 둘 다 이제 집중력이 너무 올라가 있잖아. 이 경기는 오바 찍고 버리고요. 오바 찍고 버리고, 승을 난 그래도 가야 된다. 가야 된다면은 그 기세. 어제 홍건희가 터진 게 너무 크죠. 홍건희가 어제 잡을 경기를 터졌다니까 지금. 홍건희가 터졌기 때문에 LG 빠따. LG 빠따 집중력. 그러니까 이제 이기는 거는 LG가 이길 것 같은데, 가장 좋은 거는 오바. 오바. 오늘 경기가 솔직히 말해서 올오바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올오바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그렇죠. 여태까지 올오바가 이제 한 번도 안 나온 것 같은데, 오늘 경기는 왜냐면은 지금 일요일 경기, 일요일 경기고, 저기 뭐지? 잠깐만요. 마을인가? 그냥 이제, 그래서, 롯데. 그렇습니다. 어제 이제 전미라 구승민 털었어요. 카스타노. 그렇습니다. 카스타노 문제가 있죠. 5이닝 2실점. 어제는 NC가 오랜만에 불펜진이 이겼습니다. 불펜진. 그래서 이제 가장 큰 문제는 지금 박세웅 대 신민혁. 지난 경기 둘 다 심하게 털렸어요. 얘는 기아한테 털렸고 얘는 뭐 한화한테 털렸습니다. 한화한테. 근데 올 시즌에 박세웅은 아시다시피 두 경기 연속 털린 적은 없어요.
예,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박세웅 워낙 올 시즌 좋았다 어쩌고저쩌고. 그래서 저번에 제가 이제, 예, 그때 한화승의 명마인이라 했더니 뭐, 그 동감 못 받은 분인데 너무 좋을 때도 그렇다 지금. 박세웅, 그래서 김태형 감독이 그냥 냅뒀어요. 예, 터지는데 냅뒀습니다. 대전에서 지난 뭐 어쩌고저쩌고. 그렇습니다. 112개, 예, 112개 됐어요. 예, 그렇지만 뭐, 그래서 너무 했지만 뭐 어쩌고저쩌고 넘어가. 그래서, 예, 근데 상대전도 3.1이닝, 예, 3실점 9피안타 상대전에 깬 적이 있습니다. 예, 깬 적이 있기 때문에, 예, 박세웅, 예, NC전에 좀 약하죠. 예, 하지만 신민혁, 예, 신민혁도 마찬가지입니다. 신민혁은 지금 가장 큰 문제는 뭐야? 신민혁은 지난 경기 기아전, 예, 기아전에서, 예, 저기 2이닝 동안에 터졌어요. 예, 터졌습니다. 하지만은 신민혁이가 일요일 경기, 예, 일요일 올 시즌 두 경기 했습니다. 두 경기, 예, 두 경기 6.75의 방어율. 예, 그런데 어제 경기를 보시면 알겠지만 황성빈 어제 경기는, 예, 롯데가 져준 경기죠. 예, 롯데가 그냥 스스로 진 경기, 스스로 진 경기. 예, 전미르는 지금 안 되지만, 예, 안 됩니다. 그리고 신민혁, 예, 일요일 신민혁, 낮 경기 신민혁은, 아, 믿지 못해요. 예, 그리고 박세웅은 두 경기 연속 털리는 게 없다. 그리고 빠따는 어제 얘네가 이제 불펜들이 굉장히 좋았다, 얘가 지금. 응? 박세웅 올 시즌 굉장히 좋아요. 박세웅. 오케이? 예. 롯데 승. 네. 그 다음에 이제 삼성, 예, 오늘 이제 삼성 문동주, 어제 삼성 겨우 이겼습니다. 어제 제가 우리 마마마 했잖아? 마마마? 마마마가 마지막에 나왔어요. SSG만 편하고, 삼성도 어제 그 홈런 한 방 아니었으면 마인도 아니다. 예. 겨우 뭐 배당을 5.8배지만은, 마마마. 어제 전부 다 제가 삼성, 기아, SSG를 딱 2.5마를 본 건데 전부 다 2.5마를 보긴 했는데, 아, 2.5마 갔으면 큰일 날 뻔했죠. 예, 큰일 날 뻔했어. 내가 진짜 과감하게 2.5로 갖다 갈라 했는데 큰일 날 뻔했어. 그냥 마마마 갔는데, 기아도 마지막까지 후달린. 그러니까요. 기아도 정해영이. 오늘은 기아 못 가요. 오늘 기아 절대 못 가. 삼성도 오늘 못 갑니다. 예. 오승환이가 3연투예요. 예, 오승환이가 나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 오승환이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만큼 지금 삼성의 불펜은, 예, 믿음이 없다 이거예요, 지금. 예. 그렇습니다. 예, 어제 기아도 마지막까지 후달리고 삼성도 어제 마지막까지 후달렸어. SSG 빼고는. 예. 그래서 이제 원태인이가 6이닝 4점, 조동희가 4.2이닝 5실점, 문동주, 예, 삼성전 굉장히 좋아요. 굉장히 좋습니다. 이제 문제는, 예, 문동주지 뭐. 문동주. 예, 문동주도 이제 낮 경기. 예, 그리고 얘가 지금 얘도 일요일 경기. 예, 올 시즌에 한 경기 나와 털렸고요. 지난 시즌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문동주도 4일 쓰고 등판 어리기 때문에 그래요. 예, 코너는 아시다시피 홈에서 문제가 있습니다. 이쪽에 지금 페라자가 없어서 삼성이 잡은 거라고 보여지죠. 페라자가 없어서 그런데 코너도 안 좋다요. 코너도 안 좋아요. 코너도 문동주 복귀 후에 지금 직전 키움전 5이닝 3실점, 상대전 5.1이닝 3실점.
이닝이 작아요. 코너도 작습니다. 길면은 뭐 7이닝 한 번 던진 적이 있는데 이닝이 너무 작아, 코너가. 그러면은 지금 어제도 오승환이가 3연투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삼성 불펜의 문제는 굉장히 커요. 예, 문제는 굉장히 큽니다. 이쪽은 제가 어제 그렇죠. 예, 이쪽 한화 불펜이 삼성한테 못 버텨요. 못 버팁니다. 예, 그 문동주가 지금 잘 던지고 있습니다. 예, LG전 5이닝 0실점, 롯데전 6이닝 3실점, 볼넷은 한 개밖에 안 나왔고, 작년 상대전도 6이닝 0실점, 5이닝 0실점이에요. 근데 이제 다시 말씀드리면 4일 등판이고요. 낮 경기고, 예, 그리고 한화는 지금 삼성은 박병호가 와가지고 빠따가 홈런 지금 계속 치고 있잖아. 예. 그리고 이제 문동주가 이제 만났을 때 라인업을 봤습니다. 제가 지난 시즌 6이닝 이거 던졌을 때 없었던 애들이 있잖아. 김영웅, 예, 김영웅하고 또 누구 있어? 박병호, 이런 애들이 없었다 이거야 지금. 문동주가 좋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선발은 지금 이제 흐름만 보면은 문동주예요. 문동주지만은 4일 등판, 예, 그리고 홈이 문제고 홈 똑딱이. 예, 박병호가 왜 지금 홈런 치고 있어? 삼성 라이온스 파크, 예, 홈런 친화적인 구장에서 치고 있습니다. 예, 오버의 가능성이 있고, 예, 오버의 가능성이 있지만은, 예, 문동주도 낮 경기 어려운 경기입니다. 예, 그냥 제가 삼성 승이라고 했지만은 오버를 찍고 버려도 될 것 같아요. 오버. 예, 삼성 불펜이 없어요. 오승환 못 나오면은 한화도 지금 빠따는 계속 터지고 있어요. 2% 부족할 뿐이지. 그게 실력이긴 하죠. 예, 그러니까 오버 따라오는 점수. 오케이, 그럼 오늘 올오버 한번 찍어볼까? 네. 그렇습니다. 예, 내일, 예, 역시요. 내일입니다. 어제 내일 공 봤어요, 여러분들? 내일 공 봤어요? 못 봤지. 아, 뭐라 그러지? 뭐라 그래? 스위퍼? 장난 아니다. 내일 공. 아, 내일은 공을 칠 수가 없어. 나도 못 칠 것 같더라고. 여러분, 얘들이 뭐, 저기, 나성범이가 못 치고 뭐 이런 거, 나성범도 안타 치긴 했는데, 아, 나성범이 아니지. 예, 얘네들이 뭐 어제 뭐, 저기, 오재일이가 못 치고 어쩌고저쩌고 그랬지만은, 예, 오재일이가 못 치고 했지만, 오재일은 못 쳐도 나는 웬만한 공 친데 내일 공은 못 치겠다. 어제 내일 던지는 거 봤더니, 아, 못 치겠더라고. 내일 공이 너무, 너무 좋아요. 그런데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어제 이겼습니다. 어제 어떻게 이겼어? 김선빈을 뺀 게 신의 한 수잖아. 김선빈. 홍준표? 홍준표야, 홍종표야. 걔가 사이즈가 좀 커요. 아시다시피 그거 김선빈이었으면 못 잡았습니다. 김선빈이었으면 빠졌어. 예, 아시죠? 오재일 게 빠졌습니다. 그리고 어제도 KT가 5제1 그 만루에서, 예, 5제1 찬스에서 문상철이를 넣었어요. 문상철이 넣었으면 어제 KT가 이겼습니다. 예. 제가 얘기했잖아요. 지금 박병호가 물러난 게 지금 문상철이 때 물러났는데 오재일을 갖다 박으면서 문상철이가 못 나오고 있어요. KT가. 어제는 솔직히 KT가 떠먹여준 경기. 기아가 잘한 게 아니고, 아시잖아요. 김도영이 또 에라. 김도영은 수비는 똑같습니다. 작년하고 똑같아. 그렇죠. 예, 그리고 박찬호가 처음에 그랬는데, 예, 그 어제 진짜 참 진짜 어제 경기를 보시면 이제 운이 굉장히 좋았어요. 기아한테 운이 많이 땄습니다. 거기서 또 이범호가 어떻게 김선빈을 뺐어. 김선빈 였으면 그거 안 타였다고. 키가 작아가지고. 예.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오재일은 안타가 하나도 없어요. 이적 후에. 그러니까 오재일, 제가 그랬잖아요. 삼성에 오재일하고 강민호가 나오면은 삼성 반대 가야 된다는데 딱 트레이드 해버렸잖아. 예, 트레이드 해버렸어요. 예. 그렇습니다. 어제 그러니까 그 홍종표가 걔를 갖다가 신의 한 수였어. 김선빈은 못 잡았다니까 그 경기. 그거 못 잡았어요. 키가 작아서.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경기, 예, 꾸준함, 예, 쿠에바스 지난 경기 기아전 털렸습니다. 예, 하지만 기아 빠따. 어제도 보였으면 알지만 어제 6혁명이었어요. 6혁명. 6혁명 상대로 굉장히 고전했습니다. 예, 그리고 예, 누가 윤영철은 뭐 아시다시피 보시다시피 뭐 예, 이제 퐁당퐁당도 없어졌고요. 예, 없어졌습니다. 그리고 기아 불펜 어제 정해영도 겨우 막았어. 솔직히 정해영 겨우 막았습니다. 겨우 막았어. 네. 그리고 최지민은 쓰면 안 되겠죠. 예, 최지민이가 방어율이 낮은 이유는 예, 어제 진짜 전상현이 잘 막아. 전상현이 진짜 선배들이 막아준 거지. 오늘은 예, KT 승. 예, 어제는 제가 기아 승이라 했어요. 기아 승. 어제는 뭐 별로 리스크 없다. 내일이니까 리스크 없다 그랬는데 오늘 리스크가 너무 크죠. 예. 윤영철하고 쿠에바스하고 대등하다 해도 예, 그 뒤로 가도 예, 문제가 좀 많을 것 같아요. 예, 오재일만 빼면 되는데. 다음에 키움 대 SSG. 예, 이 경기는 묻지마 오바입니다. 예, 묻지마 오바예요. 예, 지금 예, SSG를 가기에는 박종훈이가 너무 리스크가 큽니다. 예, 어제야 그래도 그놈이 잘 던져 점수가 넉넉해가지고 쉽게 이겼잖아. 예, 쉽게 이겼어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쪽은 예, 그렇습니다. 저기 좌타자들 예, 김혜성 누구 있어 또 이 누구 있고 예, 도슨 그리고 또 하나 저기 뭐야 뜬금포 최주환까지 좌타자가 중심입니다. 예, 좌타가 김인재 예, 좌타자가 중심이에요. 좌타자 박종훈. 박종훈이 지난 시즌 뭐 상대전 7이닝 1실점 했다고 하지만 지금 박종훈은 안 됩니다. 왜냐면 제가 그랬잖아요. 2군에서도 볼질했어요. 2군에도 볼질하다가 와가지고 예, 지난 LG전, 예, LG전 9원 등판 1이닝 무실점. 이걸 갖다가 믿어야 되냐 이거. 2군에서 볼질하다 오늘 갖다가 어떻게 믿어 박종훈을. 전준표는 예, 아시다시피 전준표는 볼쟁입니다. 예, 선발이 안 되고요. 예, 선발이 안 됩니다. 안 되고. 그래서 지금 이제 키움은 못 가요. 예, 키움 못 갑니다. 빠따. 예, 빠따가 안 터지지만 오늘 박종훈, 예, 박종훈 반대기 때문에도 못 가요, 지금. 예, 못 가죠. SSG, 예, 어제 뭐 모든 점수가 홈런, 예, 홈런으로만 났습니다. 홈런. 예, 어제 솔직히 보시면 알겠지만 그 일본 놈, 예, 일본 놈, 초반에는 이제 ABS에 고전해가지고 볼질도 많았는데, 많았습니다. 그래서 얘 얘기도 이제 벌써 나오고 있는데 얘가 6주짜리인데 6주짜리, 6주가 끝나면은 딴 팀에 데려가는 거 아니냐, 뭐 이런 말이 나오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뭐 이 경기는 뭐 안 됩니다. 그리고 이거 경쟁이 그리고 이거 뭐야 박종훈이, 예, 박종훈. 키움의 약점은 근데 도루긴 해요. 예, 도루가 워낙 적기 때문에 도루가 적기 때문에 박종훈의 그거 흔들어야 되는데 그게 좀 있어요. 예, 하지만 이제 전준표 안 되고 그러니까 누가 안 돼도 상대쪽. <clears throat> 예.
삼성 팬들 통신사, KT 다 바꿔. 왜? 박병호 와가지고, 예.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오바, 예, 오바. 예, 그리고 오바고, 예, 박종훈은 볼질 때문에 안 되고 스스로 무너지기 때문에 ABS 적응을 못했습니다. 언더들이 굉장히 고전을 많이 했잖아요. 시즌 초반 최원준도 그렇고 언더들이 고영표도 고전을 굉장히 했어요. 초반에. 박종훈은 거기다 플러스 원래 볼쟁이, 예, 오바. 오늘 그러면 이제 올오바를 가도 될 것 같아요. 올오바. 오로바 잠깐만. 응? 국내 야구 5경기 어때? 오로바 별로야? 괜찮을 것 같은데. 야구, 예, 국내 야구만. 예, 오로바. 자, 두산 10.5 오바. 이거는 지금 불펜데이 하는데 불펜데이 하면서 계속 실점 깔리고, 엔스는 뭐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예, 그리고 키움하고 이거는 오바지 뭐. 오바 배당 빠졌어 벌써. 그 다음에 어디 있어? 롯데 삼성. 오버의 가능성이 굉장히 크죠. 예, 왜 커? 신민혁이 일요일, 예, 일요일 그리고 낮경기, 예, 낮경기 박세웅 지난 경기 투구수 때문에 약간 저기 뭐야 이닝이 잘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112구 던졌고 얘도 4회 된 거야. 이닝이 잘리면 그 뒤에 또 이제 한현희가 나오겠지. 한현희, 예, 오바, 예, 롯데도 오바, 신민혁. 그리고 예, 이쪽 어제는 임종호랑 이래도, 아 임종호, 예, 걔네들이 막았는데 안 되고 삼성, 예, 오바, 삼성 오바 가는 이유는 예, 문동주, 예, 문동주 4회 된 거야. 코너 홈에서는 3실점이 깔리니까. 기아오 KT, 기아 KT 백가 쿠에바스 아니야. 예, 그래도 기아도 빠따가 좋으니까 오로바 17배. 오케이 좋아. 예, 17배. 좋아 좋아. 찍어 오로바. 예. 오로바 찍어 찍어. 기아하고 좀 그런데, 예, 기아도 그런데 기아 에라 나오겠지 뭐 오늘. 예. 찍어. 오로바 17배. 17배 오로바 오로바, 예, 오로바, 예, 찍어요. 예, 오늘 솔직히 승패보다 원오바가 좋은데, 예, 오로바로 찍으세요. 오로바. 예, 그다음 도쿄베르 대 삿포로에 시작했죠. 예, 뭐 삿포로 이기고 있겠지 뭐. 안 봐도 비디오지 이건. 아니야, 삿포로 아직도 못 이기고 있나? 아, 도영이 믿고 오바. 그렇죠. 도영이하고 찬호 믿고 오바지 뭐. 도영이 믿고 찬호 믿고 오바입니다. 예, 그리고 또 이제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왜 얘네들이 이렇게 에라를 많이 하냐면은 특히 윤영철 같은 애 나오면 에라를 할 수밖에 없어요. 예, 윤영철이 나오면은 왜냐면은 골이 길어지니까 이게 뭐가 길어. 삿포로 왜 안 해 아직? 아직 시작 안 했구나. 삿포로 이기고 있을 건데. 그 다음에 이제, 예, 그 다음에 이제 삿포로는 넘어가고, 삿포로 아까 라인업이 떴는데 오바 찍으라니까 오로바.
삿포로 1시 5분. 예. 그렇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이게 삿포로 2연패. 아, 이거 너무 아웃됐어. 이제 가와사키 대 나고야. 아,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예, 하나는 이제 그렇다. 가와사키. 계속 이제 가와사키 반대를 가야 될 것 같아요. 예, 가와사키 반대. 예, 가와사키 반대는 뭐, 예, 어제 전북, 어제 내가 울산 승의 핸디무. 아, 극장골 들어왔습니다. 극장골. 내가 어제 무필도 약간 보인다 그랬죠. 예, 울산이 약간 어제 무필도 보인다 그랬어요. 어제 이와타가 제가 어제 우리 무무를 줬는데 난 이와타를 갖다가, 고배하고 배당이 같아가지고 이와타를 풀엔으로 돌린 건데, 예, 결국에는 3.15, 3.15 들어왔습니다. 예, 무무가 들어왔어. 그래서 나고야, 예, 뭐 가와사키도 나고야. 이제 원래는 가와사키가 나고야를 두들겨 팼습니다. 예, 하지만 지난 시즌에 여러분 다 알다시피, 아, 뭐야, 양빵을 당했지, 양빵. 예, 양빵을 당했어. 지난 경기 수입을 당했어. 수입. 예, 홈에서도 깨지고, 예, 깨졌습니다. 예, 깨지고 지금, 예, 가와사키가 5경기 이긴 팀은 뭐야? 삿포로만 이겼다. 삿포로. 지난 경기 가시와한테도 1대1, 예, 그리고 간바한테 3대1 패. 예, 그렇습니다. 야, 그러면 홈은 틀리잖아. 예, 홈도 마찬가지예요. 예, 홈도 지금 삿포로 이겼고요. 우라와. 예, 우라와는 원정이 워낙 바보입니다. 예, 원정 워낙 바보야. 내가 그죠? 원정 지금 원정. 아, 그리고 이제 베르디 0대0 마치다한테 깨진 건 안 쪽팔리죠. 마치다 워낙 잘하니까. 어제 마치다 경기는 여러분들이 잘 모르시겠지만은 우리 배팅한 뒤로 배당 흐름이 역전이 됐어요. 아, 조작이었단 얘기지. 예. 배당 흐름이 그랬어, 어제 마치다. 여러분 잘 모르겠지만 어제는 어제 우리 마치단 가지도 않았죠. 예, 그래서 다 같이 찍는 거야. 하나 찍었는데 다 가야 되니까 찍은 건데 다 안 가도 돼. 다 안 가도 돼. 솔직히 다 갈 필요 없어. 이거는 그냥 우리는 이제 뭐 그냥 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참고하라는 거지. 갈 필요 없어. 그러니까 마치다한테 깨졌고, 아, 도쿄한테 3대0, 아, 교토 가장 중요한 이제 교토한테 깨졌다. 교토 가장 큰 건 뭐야? 교토가 아니고 이와타한테 깨진 거지. 이와타. 이와타한테 뭐야? 이와타한테 5대 4대 5로 깨진 거. 아, 선수비 후역습에 취약하다는 걸 보여줄 수가 있겠습니다. 예, 홈에서 가시와한테도 1대1 무승부고, 선수비 후역습에 약하다라는 걸 이제 보여줬어요. 예. 그렇습니다. 예, 지금 지난 경기에서 가시와전 먼저 골 넣고 있는데, 예, 후반에 동점골 넣었다. 수비 문제죠. 수비 문제. 예, 수비 문제입니다. 지금 5경기 기준으로도 삿포로한테만 3대 0이고요. 예, 계속 실점이 있습니다. 계속 실점. 모든 경기 실점이지 뭐. 지금 올 시즌에 지금, 예, 실점이 없는 경기는 베르디하고 0대0 무승부, 요코마리하고 0대0 무승부, 삿포로, 예, 그거 이긴 거, 도쿄 홈에서 이긴 거 3대0 시즌 초반에. 그것만 이겼다 지금. 근데 이제 도쿄는 아시다시피 굉장히 덤벼드는 팀이에요. 실점 많다. 예, 실점이 많습니다. 공격력, 예, 공격력은 좋기 때문에 하고 있다. 예, 그렇습니다. 하지만 나고야는 수비, 예, 나고야는 제가 저번에 그랬어요. 교토전하고 할 때 나고야는 상남자 팀입니다. 예, 올 시즌에 무승부가 달랑 한 경기밖에 없었는데 지난 경기에서 교토전에서 무승부가 떴어요. 남자의 팀입니다. 남자의 팀이고 얘네 둘의 상성에서도 무승부가 없어요. 아, 그러면 이거 뭐 약간 무필인데, 아, 무필이긴 합니다. 예, 무필이긴 한데 무비리한데 상성에서 무승부가 없다는 게 중요해. 제가 어제 간바도 마찬가지예요. 간바하고 어제 쇼난 걔네도 상성에서 무승부가 없습니다. 상성에서도 이제 끝장 승부고 나고야는 올 시즌에 무승부가 이제 달랑 두 경기 떴어요. 그러니까 승패로 나뉜다고 봐야 돼요. 승패로. 그러면 야 가와사키가 홈이잖아. 가와사키 아까 홈 말했죠. 말했는데 아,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네.